여기에 깊은 골을 타고 흐르는 맑은 물을 벗삼아 기장의 버팀목으로 천년을 지켜온 사찰이 있습니다. 마음을 비추는 고요한 달빛을 닮은 사찰, 기장 장안사입니다. 천상의 옥녀가 펼쳐놓은 비단이 맑은 물이 되어 흐르는 곳, 기장. 이곳에 오랜 역사와 전통을 품고 있는 사찰, 장안사가 있습니다.
기장 장안사는 문무왕 십삼 년인 육백칠십삼 년 원효대사가 창건한 사찰입니다. 처음 이름은 쌍계사라고 했는데요. 아마도 당시에는 이곳에 두 줄기 계곡물이 흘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팔백구 년 애장왕이 다녀가면서 현재 이름인 장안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삼국유사와 어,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어, 신문왕과 효소왕 시절에 활동했던 혜통선사가 사람들을 괴롭히던 나쁜 동룡을 불살계로 굴복시키는 과정에서 이곳을 흐르던 두 줄기 계곡물이 한 줄기로 바뀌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애장왕이 다녀가면서 편안하게 잘 머물렀다는 그러한 뜻이 어, 합쳐지면서 지금의 이름인 장안사로 바뀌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장안사라는 이름에는 세상 모든 이들이 편안하길 바라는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대웅전은 사찰의 중심 건물로 어, 현세의 부처님인 석가모니를 모신 건물입니다. 어, 임진왜란이 발발하고 부산 경남의 대부분 사찰들은 일본군의 약탈과 방화로 어, 소실되고 말았습니다. 어, 장안사 역시 당시 화재로 소실된 것을 다시 중창한 건물로 어, 대웅전 내부에는 어, 석가모니 부처를 중심으로 약사여래와 아미타여래를 모시고 있습니다. 장안사 대웅전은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의 규모에 한껏 들어올린 팔작지붕, 그리고 세밀하게 짜여진 공포, 그리고 고색창연한 단청이 잘 어우러진 위엄있고 아름다운 건축물로서 조선 중기 목조 건축 양식을 잘 보여주는 소중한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안사 대웅전은 전쟁의 상처를 극복하고 당당히 일어섰던 당시 기장 사람들의 굳건한 의지를 잘 보여주는 문화재입니다.
어, 장안사 대웅전은 이천구 년 실측 조사를 실시하였고 순치 십삼 년 정유, 즉 천육백오십칠 년이라는 연대가 기록된 종도리 묵서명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어, 장안사 대웅전은 부산에서 가장 오래된 다포식 팔작지붕 건물이라는 가치가 인정되어, 어, 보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편안한 미소로 사람들을 맞이하는 부처가 있습니다.
기장장안사 석조 석가여래 삼불좌상은 십칠 세기 중엽 경상도 일대에서 활동한, 어, 노권 스님이 천육백오십구 년에 어, 제작한 불상입니다. 중앙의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왼편에는, 어, 중생의 모든 질병을 치유한다는 약사여래불을 모시고, 오른편에는 서방 극락정토에서 설법을 행하며 중생을 구제하기 위한 사십팔 서원을 세우신 아미타여래불을 협시불로 모시고 있습니다.
기장 장안사 석조 석가 여래 삼불 좌상은 다른 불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제작 기법상의 특징도 있습니다.
장안사 석조 석가여래 삼불좌상은 십칠 세기 후반 불상을 제작하는 재료로 쓰였던 비석으로 만들어졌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비석은 우리나라에는 경주와 감포 일대에서 생산되는 광물인데요. 불상을 만드는 재료로 쓰이면서 불석으로도 불립니다. 더불어 세 분의 부처님은 모두 부드러운 어깨와 둥글고 짧은 턱을 가진, 어, 모습으로 제작되었으며, 어, 중앙에 콧날이 우뚝하게 솟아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석가여래의 왼손과 두 분 부처님의 양손은 모두 나무로 제작해 끼웠다는 특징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장안사 석조 석가 여래 삼불 좌상에는 현세의 상처를 치유받고 부처의 세계로 가고자 했던 이들의 간절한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이천육 년 개금 불사 과정에서 발원문과 중수문이 어, 복장 유물로 발견되면서 이를 통해 불상의 정확한 제작 연대와 제작자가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십칠 세기 중후반 불교 조각사 연구의 지표유물로 삼을 수 있다는 점과 십칠 세기 중반 불상 제작 재료로 등장한 비석을 사용해 조각승 노건이 제작한 어, 초창기 어, 불상이라는 특징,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조형미가 함께 가치를 인정받게 되어서 보물로 지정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윤회의 굴레를 벗어나 피안의 세계로 가고자 하는 일체 중생의 간절한 바람도 잠시 쉬어가는 곳, 기장 장안사입니다.